새콤달콤은 현재 일곱 가지의 맛이 있다. 딸기, 복숭아, 포도, 레모네이드, 블루베리 소다향, 키위, 수박 이렇게 말이다. 이 중 어떤 맛이 가장 뛰어난 새콤달콤일까? 지극히 개인적이지만 나름의 기준을 가지고 새콤달콤을 평가해보기로 했다. 평가 기준은 새콤함, 달콤함, 맛의 강렬함, 지속도, 물림이다. 그럼 바로 시작해보자. 우선 딸기맛의 종합평가 점수는 이백육십오 점이다. 새콤달콤의 근본 멤버 중 하나고 가장 균형이 잘 잡혀있다고 생각하는 맛이다. 새콤한 맛과 달콤한 맛이 적당하게 분배되어 있는 그야말로 새콤달콤에 가장 적합하다고 할 수 있는 맛이다. 맛도 처음에 강렬하게 치고 올라오고 그렇다고 입에 맛이 오래 남는 타입이 아니어서 어느 때나 환영받는 맛이다. 하지만 균형이 잘 잡혔다는 것은 곧 무난하다는 거고 신맛은 레몬이나 키위에게 뒤처지며 강렬함은 복숭아 맛에 뒤처진다. 내가 제일 좋아하는 맛이긴 하지만 주변에 딸기 맛을 제일 좋아하는 사람은 드물었다. 포도맛의 종합평가는 이백팔십 점으로 생각보다 높다. 나는 별로 포도맛을 좋아하지 않는다. 하지만 재차 평가를 해보자니 포도맛은 잘 물리지 않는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고 은은한 새콤한 맛과 강렬한 달콤함이 특징이었다. 은은한 맛과 물리지 않는 특성 덕에 마치 클래식을 들으며 홍차를 마시듯 식후에 입가심으로 먹는데 적합한 맛이다. 복숭아 맛의 종합평가도 이백팔십 점이다. 레모네이드와 함께 새콤달콤 중 최고로 강렬한 맛을 자랑한다. 당연히 맛이 강렬한 만큼 새콤한 맛이 더 강하고 우리가 아는 복숭아처럼 달진 않아 잘 물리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다. 대선배인 딸기 포도보단 신참이지만 괜히 단종되지 않는 게 아니다. 종합평가가 높은 만큼 어느 때에 먹어도 그다지 단점이 없는 게 장점이다. 레모네이드 맛의 종합평가는 가장 높은 이백팔십오 점이다. 점수는 가장 높지만 이전에 출시되고 단종된 레몬 맛의 하위 호환이다. 레몬하면 뭐가 떠오를까? 당연히 강렬하고 찌르는 듯한 신맛이다. 단종되기 전에 레몬 맛은 그 맛을 정확하게 표현했다고 할 수 있는데 후임이라고 할 수 있는 레모네이드 맛은 기존 레몬 맛과는 다르게 너무 달아졌고 덜 셔졌다. 때문에 기존 레몬 맛보다 훨씬 더 잘 물린다. 그래도 신걸 좋아한다는 가정하에 새콤달콤에 가장 잘 맞는 맛이기도 하다. 키위 맛의 종합평가는 이백칠십 점이다. 이 맛은 내가 개인적인 사유로 점수를 좀 깎았다. 몇 년 전 생일 선물로 수백 개를 받은 기억이 있어 그 기억 때문에 평가에서 살짝 흔들렸다. 키위 맛은 새콤달콤 중 최고로 새콤한 맛을 자랑한다. 레모네이드나 복숭아가 제일 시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막상 먹어보면 키위 맛이 더 새콤하다. 그렇다고 달지 않은 것도 아니다. 치고 올라오는 신맛과 베이스에 깔린 단맛, 우리가 먹는 키위의 맛을 적절하게 잘 구현해낸 새콤달콤이다. 게다가 복숭아 맛 이상으로 맛의 지속도가 낮다. 블루베리 소다향의 종합평가는 이백육십 점이다. 블루베리 소다향, 유일하게 모든 새콤달콤 중 무슨 맛이 아닌 향으로 끝나는 새콤달콤이다. 이 새콤달콤은 입으로 처음 들어갈 땐 신맛이 치고 나오다가 아무래도 블루베리 소다 향이라서 그런지 끝으로 갈수록 특유의 쌉싸름한 맛과 단맛이 동시에 입안을 지배한다. 살짝 이질적인 새콤달콤이다. 맛이 일정하지 않아 특별하다고 느낄 수 있지만 끝으로 갈수록 단맛이 강해지는 특성 때문에 굉장히 빨리 물린다. 또한 맛이 입에 오래 남기 때문에 식전에 먹는 건 추천하지 않는다. 수박맛의 종합평가는 이백오십 점이다. 단도직입적으로 말하면 이건 쓰레기다. 애시당초 우리가 기억하는 수박의 맛에 새콤함이란 없다. 새콤달콤은 새콤함과 달콤함이 적절히 조화를 이루어야 하는 캔디인데 이 때문에 억지로 수박맛에 새콤함을 넣었으니 먹는 입장에서도 괴리감을 느낄 수밖에 없다. 게다가 새콤달콤 치고 너무 달아서 내 인생에서 먹어본 수천 개의 새콤달콤 중 가장 빠르게 물렸다. 이 친구는 이백오십 점이 아니라 빵점을 줘야 할 것 같다. 진짜 다시는 먹지 않을 것 같다. 뭐 점수는 이렇게 평가했지만 사람에게는 취향이라는 게 있는 법이다. 어쩌다 보니 점수는 낮지만 나는 딸기 맛을 가장 좋아하며 점수가 가장 높은 레모네이드 맛은 거의 안 먹는다. 단순히 비슷한 조건일 때 느낌만만을 고려한 것이니 점수가 높다고 누가 우위에 있다던가 그런 건 아니다. 그럼 이만 가보겠다.